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수원 영통에 있는 시민공원의 길을 산책하고 있습니다. 길 주변에 아름답게 장미꽃이 쭉 놓여 있습니다. 이 5월에 장미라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장미꽃들이 이 공원을 수놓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2022년 5월 22일 주말, 오늘 주일에 여러분 뭐하고 계십니까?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던진 메시지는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라고 얘기했죠. 너의 상태가 어떠하냐라는 말을 대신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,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의 상태가 어떻습니까? 지금 저는 수원 영통지구에 있는 공원을 거닐고 있습니다. 이 울타리 부근에 계속 장미꽃을 이렇게 심어 놨네요. 참으로 따뜻한 5월의 주일 오후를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. 여러가지 내후 외환의 여러 상태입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아름다운 또한 장미꽃을 보면서 5월의 깊은 향기 속으로 우리는 지나들고 있습니다. 푸시킨의 시 중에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는 시구가 있죠. 이 길 걷다 보면 슬픔의 날이 걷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걷는 이 작은 이 장미꽃길은 참으로 우리의 심령을 즐겁게 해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5월의 장미꽃밭을 우리는 걸으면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남의 비밀을 우리가 알았으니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윤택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쭉 지금 장미꽃이 계속 여러분의 눈시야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장미꽃들을 보면서 앞으로 향후 인생의 그런 후반전, 여러분의 전반전은 어떻습니까? 여러분의 후반전을 계획하시기를 이렇게 기도해 봅니다. 5월의 아름다운 이 장미꽃이 수려하게 계속 이어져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수원 영통의 시민공원입니다. 여기는 수원 영통의 시민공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